우리 어머니 어, 어플을 다운받고 계시는데, 네, 자, 네, 그 전에 다, 어, 어, 멋있다. 규현이를 위한 우리의 선물이에요.
어, 너무 이쁘다.
오, 대박.
예, 진짜 감사합니다.
어, 우리, 네, 다 안 하셔도 돼요. 네, 다 하면 북한이죠. 네. 자, 그래요. 인사 한번 해줘.
잘 다녀왔다고 조용히 되뇌이며 문을 열고 들어서 내 작은 방 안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너의 그리운 향기, 시간이 멈춘 것 같아서 나도 모르게 그대 이름 불러본다. 셀 수도 없이 그려보던 다시 만나는 날, 너를 만나러 간다. 나의 떨려오는 손으로 내 볼을 만지면 울지 않을 거란 다짐도 다 무너져 내리는 걸. 헤어지던 그날부터 외워뒀던 말, 사랑한다고 먼 길을 돌아 여러분을 만나러 왔다고.
여러분, 조규현이 돌아왔습니다.